2025학년도 1학기 중간고사 생명과학원 저동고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. 우선 저동고는 시험 범위가 처음부터 근수축까지였습니다. 이 1학기 중간 파트에서 신경전도라는 부분과 근수축이라는 부분이 꽤 어려운 부분이거든요. 그런데 타 학교에서는 보통은 신경전도까지만 시험을 보는 게 1학기 중간고사의 보통이기 때문에 이 근수축 부분이라는 것을 아무래도 겨울방학 때 미리 준비해 놓지 않은 친구들은 학원이나 이런 데서 이 근수축 부분을 대비하기는 쉽지 않았을 걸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내신분석 리포트를 보고 있는 친구들은 올해 친구들도 있지만 내년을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잖아요. 이 근수축이라는 부분이 우리 학교 저동고 같은 경우는 중간고사 때 나왔기 때문에 겨울방학 때 미리 좀 준비를 해놓는 것이 좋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요. 그 부분에 어려움이 있었을 걸로 보여져요. 대신에 총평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내년에 교과서가 개정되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 시험의 흐름이 뭐냐면 보통 내신 대비 준비를 할 때 학생들이 수능 특강이나 고3 모의고사 위주로 많이 풀게 되거든요. 근데 올해 생명과학의 특징은 기존에 2024, 2023, 2022 고2 모의고사에서 출제율이 높았다라는 것들을 꼭 기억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 특이사항에도 또 한번 써놨고요. 앞부분에 타학문의 관계나 그 다음에 화성토양 생명체 실험, 그 다음 소화순환 호흡배설의 자세한 내용이나 대사량 계산 같은 건 출제가 되지 않았는데요. 특이한 것은 아무래도 모의고사 문제를 많이 가지고 오시려고 하시다 보니까 시험 범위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12번 문항에 신경계의 약물 문항이 출제가 됐는데요. 이 부분은 학교에서 아마도 수업을 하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지는 부분이었습니다. 대표 문항 분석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어려운 문제가 출제된 건 아니었어요. 보통 기본적으로 나오는 실험에 대한 것들로 출제가 됐고요. 단지 이제 논술형 1번에서 연역적 탐구 문항이 기존의 내신 기출에 나오지 않았던 실험을 보여줌으로써 학생들에게 기본 개념을 명확하게 알고 찾을 수 있는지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문제였고요. 뉴런과 신경전도에서 객관식 6문제, 논술형 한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12번에 신경계 약물 문항이 출제가 됐는데요. 난이도가 어려운 건 아니고 당연한 얘기, 상식적인 얘기를 묻는 문제가 출제가 됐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는 않았을 걸로 보여져요. 16번은 2024년 6월 고2 모의고사에서, 그 다음 17번은 2024년 9월 고2 모의고사에서 지문을 그대로 가져왔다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.
근수축의 원리도 객관식 두 문제, 논술형 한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. 19번은 2023년 11월 고2 모의고사, 그 다음 논술형 3번은 2023년 9월 고2 모의고사에서 지문은 그대로 가지고 오고 보기만 변형했기 때문에 타 학교에 비해서도 고2 모의고사에서 변형 문제가 많이 나왔구나 라는 것들을 한 번 더 인식하면 좋을 시험이었습니다.